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요즘 날씨 진짜 덥다 못해 숨이 턱턱 막히시죠? 자연스럽게 얇고 시원한 옷만 찾게 되는데 막상 유행하는 옷들은 좀 짧고 작고 저희처럼 키도 좀 크고 체격도 있는 사람들은 아무 옷이나 골라서 입었다가는 더 크고 부해 보이기만 해서 여름옷 고르기가 더 어려우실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유가 단순히 딱 체형뿐만이 아니라 코디의 한 끗 차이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심코 고르는 셔츠 블라우스, 그리고 꼭 필요하지만 날씬해 보이긴 어려운 여름바지, 그리고 여름에 자주 입는 원피스까지 마이너스 오 킬로그램처럼 날씬하게 보이는 실전 코디 꿀팁만 쏙쏙! 이 영상 하나면 여름 데일리룩 헷갈릴 일 없으실 거예요. 여리여리해 보이고 싶은 키 큰 여자들의 현실 꿀팁 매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꼭 부탁드리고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셔츠 블라우스, 상체가 고민이라면 오히려 더 열어라. 넓은 어깨, 굵은 팔, 짧은 목, 상체에 고민이 있으시면 셔츠나 블라우스를 고르실 때 유난히 까다로우실 거예요. 그럴수록 숨기려고 하시기보다는 시선을 분산시키는 코디법이 필요한데요. 팔뚝을 딱 끊는 소매는 절대 안 됩니다. 짧고 딱 달라붙는 반팔이나 캡소매는 팔의 가장 굵은 부분을 강조해서 더 통통해 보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소매 끝이 아래로 살짝 퍼지는 디자인이라면 팔 라인을 가볍게 덮어주면서 훨씬 여리여리해 보인답니다. 예를 들어서 그 팔꿈치 위에서 A라인으로 이렇게 퍼지는 소매나 민소매 위에다가 시스루 셔츠를 레이어드하는 방식이 슬림한 인상을 주는 데는 훨씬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넥라인은 무조건 열어주세요. 라운드 넥이나 그리고 하이넥은 오히려 어깨나 목선을 좀 부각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추를 두세 개 오픈하거나 브이넥 셔츠로 쇄골을 자연스럽게 드러내주세요. 그래야 목선이 시원하게 드러나야지 상체 라인이 정돈돼 보이고 훨씬 슬림해 보입니다. 그리고 셔츠는 오픈이 정답입니다. 단추를 막 다 잠그면 상체가 하나의 덩어리처럼 보여요. 이너와 셔츠 컬러의 대비를 주면 세로 분할 효과가 생기니까 그런 점도 참고해 주시고, 어깨가 넓으시다면 하의를 좀 여유 있게 같이 코디를 해주세요. 그 역삼각형 체형처럼 위에는 좀 벙벙하게 입고 아래를 너무 스키니하게 입으시면은 체형을 더 강조할 수밖에 없어요. 하의에 여유를 주면 상하체 균형이 맞고 비율이 예뻐 보입니다. 셔츠나 블라우스는 여는 순간 슬림해집니다. 여름바지, 핏은 여유있게, 실루엣은 똑똑하게. 바지는 꼭 입어야겠는데 허벅지, 골반, 종아리, 복부 뭐 하나 부담스럽지 않은 곳이 없죠. 그럴 땐 다음 공식만 꼭 기억해주세요. 첫 번째, 타이트보다는 여유 있는 핏. A라인 반바지, 와이드 팬츠, 세미 부츠컷. 다리는 가려지고 허리는 더 잘록해 보입니다. 두 번째, 하이 웨이스트는 필수템이에요. 허리는 올리고 밑단은 넓은 디자인이면 복부 커버, 다리 길이 보정이 동시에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상의를 넣어 입기가 좀 부담스럽다 하면 앞부분만 살짝 찔러 넣어주세요. 크롭 셔츠나 짧은 베스트로 시선을 전환시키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비율은 살리고 복부는 자연스럽게 커버할 수 있어요. 핏과 디테일만 달라도 바지는 충분히 슬림해질 수 있습니다. 원피스, 몸을 가리기보다 실루엣을 만드는 것. 원피스는 시원하고 편하긴 한데 입고 나면 몸 전체가 그냥 하나로 뭉뚱그려서 더 커 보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럴 땐 핏하고 디테일을 조금만 바꿔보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허리선을 조심해주세요. 허리선이 없거나 너무 아래에 있으면 통짜처럼 보여요. 정답은 허리선이 높고 밑단은 자연스럽게 퍼지는 A라인 실루엣. 허리는 잘록하고 다리는 길어 보이고 복부도 자연스럽게 커버가 됩니다. 두 번째, 넥라인은 시원하게 열어주세요. 브이넥, 스퀘어넥 또는 단추 몇 개를 오픈해주세요. 목선이 드러나는 순간 목이 길어 보이고 얼굴도 작아 보여요. 세 번째, 슬릿, 랩, 사선 디테일 활용하기. 무릎 아래로 툭 떨어지는 원피스라도 슬릿 하나만 들어가면 답답함은 좀 줄어들고 시선이 분산돼서 더 날씬해 보여요. 네 번째, 벨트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그냥 입으면 통짜로 보이는 그런 원피스들도 벨트 하나만 묶으면 전체 실루엣이 정리되면서 여리여리한 인상으로 바뀌거든요. 뱃살이 걱정이 된다면 허리선이 잡힌 디자인이나 스카프처럼 자연스럽게 연출해도 효과가 좋습니다. 원피스도 결국엔 실루엣 싸움이에요. 자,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여름 데일리룩, 결국은 이 네 가지 공식으로 정리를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세로로 나눠라. 오픈 셔츠, 슬릿 디테일, 대비 컬러 이너, 브이넥. 두 번째, 허리선을 만들어라. 벨트, 절개선, 앞면 찔러 넣기, 시선 분산 연출. 그리고 세 번째, 얇고 여린 부분만 드러내주세요. 목선, 손목, 발목 이 세 곳만 드러나도 전체 인상이 달라집니다. 네 번째, 전체를 꽁꽁 가리기보다 일부만 가려주세요. 여유 있는 핏에 실루엣을 정돈해주는 디자인이 훨씬 날씬해 보입니다. 살을 가리는 옷이 아니라 비율을 만들고 실루엣을 살리는 코디가 진짜 마이너스 오 킬로그램처럼 날씬해 보입니다. 키가 크고 체형이 고민이어도 핏, 허리선, 컬러 조합 이런 것들만 잘 쓰면 누구나 여리여리하게 보일 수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여름 내내 날씬해 보이고 싶다면 저 톨코디와 함께 해주시길 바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